자, 칠월 십이일 업데이트안내 보시죠. 업데이트 칠월 십이일 업데이트 안내입니다. 물자 보급 컨텐츠를 추가했습니다. 아페타 벨로스란 기지 점령 일 퀘스트 완료 보상 기지 지원 증표를 추가했습니다. 기지 지원 증표 보상으로 지급하는 신규 주간 퀘스트를 추가했습니다. 매일 일곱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벨로스란 특정 지역 보급품 판매 상인 엔피씨가 등장하며 기지 지원 증표를 사용해 보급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보급품? 신규 주간캐? 기지 지원? 아페타 모험가 증표를 사용해 외형 아이템 및 일부 스킨 스킬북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뽑기일지 아닐지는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페타 상단 육십이, 육십칠, 육십오, 육십삼, 육십팔, 육십육. 내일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헤라나스 대행자 테그라크 에이치피 하향했습니다. 잊혀진 텔로스 주간 반복 퀘스트 즉시 보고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오십육 레벨부터 습득할 수 있는 현상금 사냥꾼 조합 찰리로 흥신소 일 일 퀘스트를 추가했습니다. 그럼 이거 흥신소캐 다시 할 수 있네요. 스킬 스킨 부분 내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규 일 일 퀘스트 보상이 아페타 수호회 증표, 아페타 수호단 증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페타 수호회 증표, 아페타 수호단 증표는 각각 특수사령부 증표와 특수사령부 증표, 아, 특수작전부 증표와 특수사령부 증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래 퀘스트 습득할 수 없도록 변경했습니다. 주간캐, 그리고 잠입캐, 미술품, 흥신소 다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 퀘스트 미확인 상급 드라마, 드라마타 명화 조각을 보상을 추가했습니다. 잠입 이거 퀘를 하면은 이거를 받을 수 있도록 바꿨네요. 용계 일부 주간 퀘스트 완료 조건을 변경, 변경했습니다. 주간캐 완료 조건, 완료 퀘스트 종족 처치가 다섯 명에서 한 명, 해당 퀘스트 진행 경우 업데이트 후 완료 직전으로 변경됩니다. 다섯 명 잡는 게 한 명으로 바뀌었대요. 그리고 수호성, 내일이죠. 포획. 포획 스킬 북을 추가했습니다. 일부 스킬 북 아이템 등급 이전 단계의 다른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일부 주문서 아이템 재사용 시간을 일 초로 변경했습니다. 질주, 광풍, 용기, 각성의 주문, 물치, 마취, 물치 저항. 잠깐만. 물리치명타 저항 향상 주문서가 있어요, 이게? 마취 저항 향상 주문서?
일부 주문서 아이템 재사용 시간을 공유하지 않도록 변경했습니다. 질주, 광풍, 용기 일 그룹, 땅속성 삼 그룹, 템페르 약초꾸러미, 템페르 보석꾸러미에서 획득할 수 있는 크랄 변신, 변신 백호 스킬 단계를 더 올려줬대요. 그리고 일부 수호성 스킬 천마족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아래의 스킬을 같은 직업의 천마족 모두 습득할 수 있습니다. 빚징, 어, 어징, 주징, 사징, 밸런스 연구소 저번주 나왔던 거. 정령 소환, 파티원 스킬을 같은 포스 연합 상태의 대상이, 아, 포스여도 소환할 수 있네요.
Artlist dot I O.
어, 굳이 파탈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스토리북, 용기필드 하급, 상급, 부러움, 명화, 흔적 습득 확률을 백 퍼센트로 변경했습니다.
디제스더블유즈 공일일일 님 추천 감자감자.
일부 인던 공략 시 습득 가능한 미확인 중급, 최상급 부러움 명화 조각 개수를 상향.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중급에서 최상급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을 상향. 용계 필드 미술품 들어있는 보물상자 생명력 하향. 삼 초면 이제 풀도핑 할 수 있어요. 맞지? 살성도 괜찮을 것 같아. 은신할 때 도핑이 문제였었잖아. 그리고 찬트라, 티아크 획득 가능한 최상급 드라마타 명화 흔적의 개수를 상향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게 뭐냐면 마조 그 엔피씨한테 마지막 즉 오십육?
Artlist dot I O.
오십육 레벨인가? 물리공격력 스킬이 있는데 수호성에는 이 스킬이 없고 검성에 가서 사야 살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추가해 주는 거. 그리고 여름 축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일단은 뭐 제일 좋은 거는 도핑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그거 말고는 뭐 대행자 피 낮아진 거. 그리고 흥신소가 추가됐다는 점. 이게 저게 올라왔으려나? 칠월 업데이트 소식. 칠월 업데이트 소식은 조금 더 빠르고 쉽게 플레이 하실 수 있도록 변화된 아이온 칠월 업데이트를 소개합니다.
Artlist dot I O.
검성, 마도, 정령, 치유 호법성의 종족 전용 스킬 제한이 해제됩니다. 칠월 십구일. 근데 이게 그 밸런스가 없다고 했었잖아요. 이게 해제가 되면은 다 그거 아닌가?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밸런스는 그 수호성 그걸 해줘서 밸런스고, 그러니까 검성, 마도, 정령, 치유 호법, 종족 스킬이 이제 다음 주부터 쓸 수 있는 거죠. 용정도 쓸 수 있고 태정도 쓸 수 있고, 치유는 마루쿠탄의 빛, 유스티엘, 유스티엘의 빛, 차단이냐 결계냐 내 입맛에 따라.
Artlist dot I O.
그러니까 십구일이면은 바로 다음 주에요, 다음 주.
그러면은 살파 쓸 수 있고 건파를 쓸 수 있고 다섯 개 클래스를 대상으로 종족 전용 스킬 제한이 해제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후 밸런스 연구소를 통해 공개돼, 공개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월드 매칭 바뀐다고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월드 매칭이 변경됩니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질 아페타 벨로스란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어비스 크로스오버는 기존 월드에 합류하게 되었으며 어비스 크로스오버를 위한 특별한 추가 보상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금주 공지를 통해 안내드릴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A 같은 경우는 시천, 지천, 바천, 이마크마, 어마 세 개로 줄여버렸네요. 그리고 이천, 크천, 어천, 에마, 네마, 크마.
Artlist dot I O.
어허. 이스라펠에 그냥 껴버렸네. 이스라, 아, 이스라펠에 묶었구나. 크로, 크로비스를. 쉘촌족. 근데 여기는 또 한 번 붙는 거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여기 지천이랑 바천이 붙었지만 시천은 이마랑 또 하네요. 이마랑. 외작한 시엘, 지켈. 근데 이거 잠깐만. 십구 일 다음 주네요. 다음 주. 다음 주 변경이 되고, 그 다음에 원반 공략 과정을 쉽게, 스킬 북 페이지 획득은 빠르게, 이제 강습 스킬을 경험하실 시간입니다.
Artlist dot I O.
데바 여러분이 더 쉽고 인던에 도전하고 더 빠르게 강습 스킬 북을 획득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칠월 십구일 업데이트, 최대 생명력 감소로 파이, 파이토스 쾌속 공략, 공략 난이도를 낮추기 위해 파이스토스 최대 생명력을 감소시켜 좀 더 빠르게 공략하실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문지기만 공략해도 파티원 일 인당 페이지 한 개. 원래 이게 올주였잖아, 올주. 잊혀진 페이지 꾸러미 개봉 시 최대 스무 개. 이게 몇 개를 모아야 그거였지? 아무튼 이거를 하고, 대행자전 참여 시 페이지가 담긴 꾸러미 제공. 어, 십이 일 이벤트.
Artlist dot I O.
이거는 십이 일이거든요. 대장, 그러니까 금요일날 대행자전에 참여 시 이거를 주고, 꾸러미에서 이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꾸러미 개봉 시 정해진 확률에 따라 아래 아이템 중 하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근데 이거 페이지보다 그냥 지금은 대행차무기 주면 좋을 것 같은데. 회랑 레이드 영웅 장신구 이거는 쓸모없고, 도구리 쓸모없고, 왕, 왕관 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리고 키나와 어포 부족함을 채워줄 최대 천만 키나와 왕관 꾸러미 재화 획득처가 추가됩니다.
필드 인던 공략만으로 재화 수급이 충분하지 않는 부분을 해소하기 위하여 월드의 재화 획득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아페타 벨루스라에 추가되는 물자 보급 퀘스트로 최대 천만 키나 아페타 단체 퀘스트로 왕관 꾸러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이후 오십육, 오십팔 레벨 스티그마 획득처도 월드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월드? 이 스티그마가 옥자 스틱 이런 거 아닐까? 모르겠네. 아, 그냥, 그냥 스틱이겠구나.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 뭐, 회주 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옥자는 아닌 것 같고. 칠월 십이일 최대 천만 키나 물자 보급 퀘스트 추가. 퀘스트 완료 시 키나와 아페타 모험가 증표 중 하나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으며 아페타 모험가 증표를 이용하여 타이틀, 외형, 스킨, 스킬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왕관 꾸러미 획득 기회 아페타 단체 등장. 아페타 수호의 수호단 단체 증표를 모아 작전부 사령부 증표를 교환하여 왕관 꾸러미가 담긴 증표 교환 리스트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십구일 업데이트 이거 다음 주고, 파티 단위 공략 가능한 변이된 지탄, 헤카. 지탄이랑 헤카가 그거잖아요. 인기손 겔크마로스에 있는 우다스 앞에 있는 보스 세 시에 뜨는 거. 변이된 지탄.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러니까 걔네들을 잡으면 오십육, 오십팔 스티그마 중 하나가 백 퍼센트 등장합니다. 올주빵. 그리고 떨어진 물자, 그러니까 보, 떨어진 보급 물자 퀘스트 받는 방법. 월드에서 저녁 여덟 시에서 오전 여덟 시까지 A, B, C 중 등장하는 보급품 판매 상인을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주간캐. 내일, 어, 이거는 이제 내일부터네. 기지 지원 증표를 이용하여 보급품 구매 시 퀘스트가 생성이 됩니다.
Artlist dot i o.
일 초 만에 주문서 재사용 가능. 정령성도 포스 상태여도 소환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내일부터. 성장 중인 대바를 위해 우다스 영웅 장신구를 백 퍼센트 드랍. 어?
Music licensing reimagined.
우다스 영웅 장신구를 백 퍼센트 드랍? 인더락세 하시는 분들 괜찮을 것 같은데요? 대도시의 빈다치 소환. 어제 이거 빈다치 했는데. <laughs> 빈다치 했어. 내일부터 팔월 구일까지 우다스 백 퍼센트. 노력으로 완성한 여러분의 장비가 더 빛날 수 있도록 보너스 시너지를 준비했습니다. 힘든 과정을 겪어 완성한 장비 세트를 노력한 만큼 더 유의미하게 여-, 여겨질 방법을 대해 검토하였습니다. 착용한 장비 강화 수치를 합산한 결과를 토대로 보너스 시너지 효과가 활성화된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이거는 그거, 그거잖아요. 콜렉션.
내가 지금까지 아이템 상용한 게 강화가 되면 그게 버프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칠월 십구일부터 자신의 장비에 맞춰 효과가 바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강화 겁-, 아이템 여러 개 겁나 강화한 사람들은 이제 컬렉션이 나오는 거죠. 컬렉션. 그리고 오랜 시간 걸렸던 대행자 정과 조사대 증표 획득 퀘스트 난이도를 낮춰 용계 플레이가 빨라집니다. 조사대 퀘스트 대상이 한 명으로 조정. 이렇게. 그리고 대행자 에이치피가 낮아지고 여름을 맞아 특별함이 찾아옵니다. Coming soon. 잠깐만, 이거 수룡왕이잖아. <laughs> 어? 이거 특별함이 찾아옵니다. 수룡왕. 수룡왕 뽑기. 물. 내룡왕, 뭐 명룡왕, 화룡왕, 수룡왕 뽑기. Coming soon. 수룡왕 coming soon. 현질, 현질하라고. 그 다음에 이번 이벤트 하는 게 업데이트가 올라왔으려나? 업데이트 소식. 현질해라 이거지. 그치? 수정. 뭐가 수정됐지? 수정된 거는 얘네들 적어놓을 건데. 여름 축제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프로모션 이벤트 시작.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안 올라왔고, 그냥 지금 현재 이 업데이트 소식이 끝. 저거는 뭐 이따가 보면 될 것 같고, 다음 주 이제 스킬 해제, 종족매칭변경, 원반 난이도 하향, 키나 수급, 왕관 수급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도핑 편하게, 우다스 장비 백 퍼센트, 그리고 컬렉션 추가, 내가 아이템 강화한 거에 대해서 컬렉션, 보너스 시너지, 그리고 이제 대행자 피 낮아지고 수룡왕. 이게 수룡왕 맞잖아요. 봐도 우리고 왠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칠월 십이일 업데이트 내용은 여기서 끝.